일본 도쿄의 또 하나의 랜드마크 TOYOTA ARENA TOKYO가 오는 시월 삼일 공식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쿄 오다이바에 자리 잡은 토요타 아레나. 최대 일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아레나는 농구는 물론 공연과 e스포츠, 국제 컨퍼런스까지 다양한 목적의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토요타 그룹의 부동산 부문이 건설 계획을 발표한 뒤 토요타 자동차와 모리 빌딩, 도쿄도까지 참여해 오 년여의 개발 과정을 거쳐 문을 열게 됐습니다. 일본 프로농구 B.리그 알바르크 도쿄가 새 시즌부터 이곳을 홈구장으로 사용하고 내년에는 썬로커즈 시부야도 공동 홈으로 합류할 계획입니다. 개장 기념 공연은 일본 인기 대중음악 밴드 오피셜 히게 단디즘이 맡습니다. 오는 시월 십일일과 십이일 화려한 무대로 아레나의 시작을 알릴 예정입니다. 내부 시설도 눈길을 끕니다. 일 층에는 플레이어 라운지와 프리미엄 라운지가, 이 층에는 테라스 스위트와 클럽 라운지가, 삼 층에는 스위트와 파티 라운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유리카모메 아오미역에서 도보 사 분, 린카이선 도쿄 텔레포트역에서는 도보 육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 스포츠의 중심지로 주목받는 TOYOTA ARENA TOKYO. 오는 시월 그 화려한 막이 오릅니다.